이스라엘의 마리아라는 아름다운 처녀가 있었는데 요셉이라는 청년과 약혼을 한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밤 천사가 잠들어 있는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아기가 태어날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약혼자 요셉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아기 이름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성령으로 마리아 잉태하였네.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임마누엘 새롭게 하시네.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에서 빈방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곧 아기가 태어나려나 봐요. 빈방 있나요? 빈방 있나요? 빈방을 찾지 못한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을 짓게 되었고 아기 예수님은 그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되었답니다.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성령으로 마리아 잉태하였네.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아기 예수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임마누엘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예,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겠습니다.
제가 소리 지르면 안 되죠. 사회자 두 분이 다음 순서에서 제가 다시 이 자리에 나와서, 예, 저는 동남아는 다녀오지 않았고요. 예, UNI 아파트에서 왔습니다. <laughs> 자, 준비하는 동안 제가 몇 가지 더 퀴즈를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19년도 신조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질문했더니, 예, 물론 많은 분들이 알지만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수준을 좀 낮췄습니다. 2018년도. 자, 작년에 신조어를 좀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우리 민재는 이미 알고 있다고 모든 걸.
아니, 그게 아니라 신조어가 뭐예요?
아, 신조어가 새로 만들어진 단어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선물을 뽑아야 될지 한번 잠깐만 볼까요? 자, 이번에는 주방세제를 좀 드릴까요? 네, 주방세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에빼시가 뭔지 아시는 분? 에빼시. 저는 항상 우리 어르신들에게 먼저 기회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빨리 검색을 하셔도 좋은데요. 아마 안 되실 거예요. 우리 저희 원로 목사님 항상 그 보이스로 검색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에빼시 이런 막 검색이 되십니다. 자, 우리 <laughs> 김성 집사님. 자, 에빼시. 네, 맞습니다. 애교 빼면 시체입니다. 예, 우리 교회, 우리 김정욱 안수 집사님은 애교 빼면 시체시죠. 에빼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여러분 이걸 지금 잠깐만 우리가 배워가야지 나중에 우리 젊은 손녀, 손자들에게 한번 이렇게 써보시는 겁니다. 야, 너 에빼시다 이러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마상이 뭘까요? 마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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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어르신들 계시면 어르신들부터 마상. 없으면, 네, 우리 저기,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주일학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리 여기, 자, 지금, 아, 우리 이정자 권사님이, 아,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들을 위한 것도 할게요. 자, 마상 해볼까요? 네, 딩동댕 맞습니다. 그런데, 아니, 두 분이 이거 다 가져가시면 어떡하죠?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자, 요번에는, 와, 이건 더 큽니다, 여러분. 설거지 하시라고 쌀뜨물 안심 설거지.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예, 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어린이들에게 내겠습니다. 어린이들에게 내는데요. 우리 어린이들이 잘 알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TMI가 뭘까요? 자, TMI. 자, 유나. TMI. 하나, 둘.
Too much imation이 아닙니다. 자, 정확하게 발음하면서 스펠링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스펠링 모르면 손을 내려주세요. 자, 재엽이! 와, 맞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이야, too much information. 정보를 너무 많이 받는 걸 TMI라 그런데요. 네, 너무 잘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실까요? 준비 다 되셨을까요? 아, 준비가 되셨다고 합니다. 자, 아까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오신 두 분과 함께 유럽 공연을 마치고 오신 우리 개동 남성 밴드가 오늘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개동 남성 밴드 문이 열릴 때 우리 큰 박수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문이 열리겠습니다.
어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이게 겨울에 무슨 캠핑이야? 아우 추워, 어우 추워, 추워, 어우 추워, 안 춥습니까? 아우 추워.
왜 그래요? 왜? 추워.
소리가 안 나와요.
구름 있으니까 좀 따뜻하네요. 아, 좋네. 아유. 우리 날도 이렇게 좋은데 찬양 한곡 불렀으면 좋겠는데 어떠세요? 네, 좋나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같이 함께 찬양 좀 부를까요? 여러분도 함께 같이 부를까요? 잠깐만요. 소리가 안 나요. 잠깐만요. 제가 됐습니다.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대의 부름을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이 슬픔 많은 세상에 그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고라. 예선지 예언 행하여 예선지 예언 행하여 베들레헴 성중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고라. 평강의 왕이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다 찬송하도다. 다 찬송하도다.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메리 크리스마스!
밥 먹으러 합시다.
예. <laughs> 저게 모닥불인 건 아시죠, 여러분? 네, 모닥불 아까 열심히 만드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이종진 지휘자님하고 전진 지휘자님이 준비하실 텐데요. 그 전에 제가 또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But bless you라는 말을 아시는 분? But bless you. But bless가 뭔지 모르세요? 우리 어린이들도 몰라요? 이거 저만 아나요? 아, 우리 권사님. 네? 다이유? 너 죽어, 뭐 이런 건가요? 아, 큰일 날 뻔, 아, 그건 아닙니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아주 비슷합니다. But bless you. 영어랑 한글말에 법이 들어간 겁니다. But bless you. 여러분, 이게 2018년도에 신조어래요. 이게 실제로 등록된 겁니다. 모르셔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이 아니면 넌 이미 죽었다. 이거를 but bless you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발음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자, 제가 발음을 잘 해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롬, 곡, 옵, 눕. <laughs> 롬, 곡, 옵, 눕.